누가 결혼했어요? 언니 저 다음 주에 결혼해요. 행진곡 쳐줘요. 쳐줄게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, 신부 행진은 이렇게 됩니다. 이거 요즘 잘 안 하긴 하지만 신부 입장 하면 다 왔어요. 자, 그리고 신랑 행진곡은 더 심합니다. 이러면 끝났어요. 원래 결혼식이 그래요. 자, 축혼 행진곡은 이러면 끝나요. 그럼 벌써 뽀뽀하고 끝나요. 원래 그래요. 자, 그래서 그 축혼 행진곡 할 때는 신랑이 박차고 나가려고 할 때 딱 신랑 붙들고 있어야 돼. 신랑 신부 행진! 꽉 잡아요. 가면 안 돼. 꽉 잡아. 꽉 잡아. 이때 행진! 아시겠죠? 기억하세요? 그 웬만해서는 버진로드가 안 나오거든요. 결혼해본 분들은 알아요. 근데 저도 천천히 가려고 무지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아빠 손잡고 행진하는 순간 아빠 앞으로 질주했어요. 제 결혼 영상 보면 나와요. 정말 기억하세요. 그리고 신랑분은 약간 이렇게 하면서 가면 좋은데 그냥 그게 계획대로 안 돼요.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.